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대림대학교 항공서비스과 동아리 비타사입니다. 저희는 면접 준비에 필요한 매뉴얼을 영상으로 제작하였습니다. 두 눈 크게 뜨고 봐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자신이 지원하는 기업에 대하여 자세히 조사를 해야 합니다. 기본적인 창립일과 비전부터 시작하여 기업의 업무와 마케팅 부분, 경영 실적, 외부 활동이나 수상 내역까지 자세히 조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더 나아가 기업이 오늘날의 모습을 갖추게 된 이력을 자세히 조사하고 최근 뉴스 기사와 이슈를 사용하여 조사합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수치와 같은 부분은 구체적으로 조사하여 기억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작성입니다. 이력서는 가장 먼저 주의 깊게 보는 서류이므로 자신의 모든 것을 빠짐없이 기록하며 간결한 내용으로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소개서는 기업에 대한 애사심과 자신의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서술하는 것이 좋으며 본인의 경험과 경력 위주로 자신만의 스토리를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업마다 채용의 방식은 다르기 때문에 채용 방식을 정확하게 인지해 두도록 합니다. 또한 면접에 필요한 기본 질문들도 반드시 준비해 두도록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면접 복장입니다. 여성 복장으로는 블라우스와 스커트, 남성 복장으로는 수트가 기본 착장입니다. 여성은 기본적인 면접 복장 외에도 원피스나 재킷 착용을 하는 등 규정에 맞게 복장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너무 과한 색상이나 디자인은 피하는 것이 좋으며 디자인은 자신의 체형에 따라 어울리는 것으로 선택하도록 합니다. 헤어두는 최대한 깔끔하고 단정하게 잔머리를 잘 정리하도록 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면접 매뉴얼에 대하여 설명하였습니다. 저희의 매뉴얼이 면접 준비하시는 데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비타사는 모두의 취업을 응원합니다.